남해에서만 출몰하던 왜구들이 근간에는 이곳 서해까지 넘나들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이장군님. 머지않아 이곳 마을 포구까지 도착할 겁니다. 방위에 필요한 포는 도착했나요? 일단 포탄은 가져왔는데 정작 대포는 아직 준비가 안 되었습니다. 어허, 대포가 준비되지 않으면 왜구의 상륙을 막기 어렵습니다. 아버님, 늦은 시간인데 아직도 막수에 계십니까? 오, 흥민이구나. 아, 이장군님 오셨군요. 그간 강령하셨지요? 하하, 흥민이가 이리 장성하였구나. 손장군, 아들이 이리 훌륭히 장성하였으니 든든하시겠습니다. 당장 장수를 임관하여도 되겠습니다. 하하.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 흥민이 절대 장수감 아닙니다.
어, 아니 뭐 그렇게 강하게 부정하실 것까지야.
장군, 장군! 무슨 일이냐? 인근 바다에 왜구의 병선이 출몰했답니다. 곧 이 마을 포구에 당도할 것이랍니다. 뭐라고? 벌써 왜구가? 드디어 올 것이 왔구나.
왜구가 이 마을을 노략질하기 위해 바다를 거슬러 올라오고 있다고 한다. 남자들은 사역에 나가 군을 돕고 여자들은 남자들 먹일 음식을 준비하도록 하게.
네, 아씨. 사역 나가면 뭐 하는 거냐?
걱정할 거 없어. 사역 뭐 그까이 거 대충 농땡이 피우다 해 떨어지면 집에 돌아오면 돼. 집안일 하는 것보다 사역이 훨 편하다. 눈치 봐서 대충 대충. 응? <laughs>
이렇게 마을 주민들께서 도와주시니 많은 힘이 됩니다. 이 포탄을 거북바위로 옮기시면 됩니다. 근데 대포가 없는데 포탄만 위로 옮겨서 어디 쓴디야? 이가 없으면 잇몸이라고 생각한 바가 있으니 옮겨주세요.
이것만 옮기면 오는 일 종치는 건가? 한 사람당 하나씩만 옮기면 끝나겠네. 이까 이까. 헛, 어, 우와, 아, 아, 아니 뭐, 뭐 이렇게 못 다냐? 에, 에?
고생하셨습니다. 옮기긴 옮겼는데 어쩌실 요량인지. 이제 보시기만 하면 됩니다. 일단 영 점부터 잡고. 우와, 캐논 슛이네. 대포알, 예? 대포알. 근데 저 떨어지는 건 무엇이냐? 그, 그렇게요? 새, 새인가? 새가 저리 큰가? 어, 그, 그렇게 하면 뭐하냐? 영 점은 잡았고 외놈들 이 바다에 들어오기만 해봐라. 대포가 없어서 왜구의 상륙을 허락할 수밖에 없다. 왜구에 의해 마을 사람들이 해를 입는 일은 결단코 막아야 한다. 쉽지 않은 싸움이 될 것이다. 모두 목숨을 걸어야 한다. 예, 장군.
예? <laughs> 대포 준비는 안 된 버그이다. 스바라시 스피드로 마을을 이빠이 바켓으로 쓸어 담으면 된다.
<laughs> 어, 오야봉, 저기 저 날아오는 것이 뭐 포탄이노 아니모니까?
이 마을에는 대포는 없다. 포탄이는 날아올 리 없다. 아, 아니, 저, 저, 저 포탄이는 어디서 날아온 것이노?
저기 거북바위에서 날았습니다.
거북보이 우리는 유전적으로 거북이, 항날개 이런 곳에 트라우마 놓고 있다. 아, 빨리 스바라시 스피드로 저 거북바위로 집중 포격하라.
すごい 백발이노 백중 이모노이다. 결정력이노 백 퍼센트 이모노이다.
빠, 빨리 들어서!
우와, three shot three kill. 흥민이 대단 대단. <laughs> 뭐요? 저놈들도 대포를 쏘네. 음이 대포알이 새카맣게 날라오네. 위험해요. 모두들 피하세요. 이, 이런, 싸우던 포탄이 모두 폭발해버렸다. 이, 이런 어쩌지? 남은 포탄이 없네. <clears throat> 아, 한 척밖에 안 남았는데 포탄 한 발이 부족하네요. 음, 이대로 저들이 상륙을 허용해야만 되는가? 포, 포탄! 아, 포탄 한 발 여기 있어요. <clears throat> 아, 포탄이다. <clears throat> 어, 일필아, 너 갑자기 늙었냐? 포탄 나르나 진이 다 빠졌네. 포탄? 그렇다면
<laughs> 이제 그렇칠 거리는 없다. 생명기노 해라.
어, 저, 저기는 또 나라문이다.
무엇이나 날아온단 말이노?
에이, 그러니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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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것이는 포탄이노.
와, 적을 섬멸했다. Four shot four kill. 와, 흥민이 참 대단이야. 어떻게 그걸 네 발 다 명중시킨다냐?
아, 이, 이긴 건가?
장군, 장군! 무슨 일이냐? 왜구가 상륙했느냐? 아니, 그것이 아니었고 왜군을 모두 섬멸했습니다. <laughs>
뭐, 무엇이라고? 어떻게?
흥민이가 캐논 슛으로다가 네 번 쏴서 네 번 명중 몽땅 침몰시켰습니다. 대단해요. 어찌나 통쾌한지 말초신경이 아직도 찌릿찌릿합니다. <laughs> 흥민이가? 오, 그라스야. 응? 어디 그라스가 뭐래요? <laughs> 응? 아, 방금 손장군께서 흥민이가 월드 클래스라고 말했잖아요. <laughs> 그, 그렇게? 월드클래스? 나도 처음 들어보는데 어디 사투리냐? 아무튼 흥민이가 월드 클래스인가 보지. 손장군님이 말했잖여? 흥민이는 월드 클래스.